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네, 이제 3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4절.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5절. 빛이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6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7절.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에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누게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8절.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clears throat> 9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못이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10절. 하나님이 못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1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씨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하심에 그대로 되어. 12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3절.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라.